안녕하세요. 그린바틀, 아니 중식바틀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중식당 동락반점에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아끼고 아꼈다가 좀 나중에 다녀오려고 했는데요. 친한 형님을 만났는데 이 형님이 이 집 고추짬뽕 매니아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아주 급으로 얼떨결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른 때보다 좀 더 짧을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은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동락반점입니다. 아마 인천분들이라면 이 집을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여러가지 메뉴가 있지만 고추짬뽕이 가장 유명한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입구 쪽에 이런 게 붙어있던데 강아지 찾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업시간 참고하시고요. 점심시간에 방문했더니 역시나 웨이팅이 있습니다. 대략 15분 정도 대기 후 입장했습니다. 내부는 테이블 10개 정도 있는 그리 넓지 않은 규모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전체적인 가격대가 엄청 착한 편은 아닙니다. 저희는 고추짬뽕과 간짜장을 하나씩 주문했고 볶음 공깃밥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곧바로 춘장과 단무지, 양파가 나오고요. 단무지에 식초 코팅 작업을 해줍니다. 먼저 이 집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고추짬뽕입니다. 화려한 비주얼은 아니지만 뽕색은 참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볶음 공깃밥도 함께 나왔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건 나중에 짬뽕 국물에 말아먹고 남은 짜장에 비벼먹는 용도라 간은 거의 되어 있지 않습니다. 바지락과 오징어 등이 들어간 해산물 베이스의 국물인데요. 저는 그릇에 덜어서 조금만 먹어봤습니다. 주변 지인분들도 그렇고 여러 인터넷 후기들을 보면 맛이 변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저는 처음 먹어보는 거라 이게 변한 맛인지는 모르겠지만 국물만 조금 먹어봐도 꽤 맛있는 짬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고추짬뽕이라는 이름과는 어울리지 않게 많이 맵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얼큰한 맛이 분명 있지만 맵찔이만 아니라면 적당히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얼큰함인 것 같습니다. 칼칼하고 진한 국물이고 볶음밥을 말아먹기에도 당연히 좋은 국물입니다. 다음은 간짜장입니다. 계란 후라이는 언제나 반갑죠. 가격은 7,000원으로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짜장 소스의 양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비비고 나니 색깔은 조금 옅은 느낌입니다. 덜 비빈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정말 열심히 비볐습니다. 간짜장의 맛은 굉장히 고소했습니다. 고소하면서 담백했는데 간이 조금 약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간이 약하다 보니 고소한 맛이 좋았으면서도 끝까지 맛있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그래도 맛이 없는 정도는 아니니 열심히 먹긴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볶음 공깃밥을 따로 파는 중식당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맨밥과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정리를 좀 하자면 고추짬뽕은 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이해가 되는 맛입니다. 저의 최애 짬뽕이라고까지 말할 수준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손님이 많은 게 이해가 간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비록 오늘은 조금밖에 못 먹어봤지만 다음에 방문한다면 오롯이 고추짬뽕과 볶음 공깃밥을 시켜서 제대로 먹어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항상 손님이 붐비는 집이기 때문에 웨이팅을 하면서까지 다음에 꼭 와볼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조금 더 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드리지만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